소비자는 돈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살 때 그 가치를 획득합니다. 근데 어떤 상황에서는 소비자가 제품과 전혀 상관없는 가치 때문에 그 제품을 소비하기도 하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제품을 소비하지 않음으로써 더 큰 가치를 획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응? 뭔 소리야? 라고 생각하셨던 광고주분들, 그리고 그런 고민을 같이 할 만한 마케터가 없으신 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광고주분들께 마케터의 시각을 공유드릴 AMPM 글로벌의 박성주 마케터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광고주실 겁니다. 특히 마케팅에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아니면 광고를 조금 이해해 보고 싶으신 그런 광고주들이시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께 조그만한 도움이라도 되고 싶어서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보시죠. 자, 바야흐로 과잉 공급의 시대입니다. 좀 다르게 표현하면 소비자가 갑인 세상이 된 거죠. 광고주분들 잘 아실 겁니다. 소비자의 까다로운 니즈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항들을 고려해야만 하는지. 자, 시장 안에서 소비자의 위상이 높아졌기 때문에 기업하고 광고주께서는 소비자를 중심에 놓고 생각을 계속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떤 변화들이 일어났을까요? 흔한 형태로 따져보면 기업들 간의 가격 경쟁, 혹은 제품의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한다던가, 아니면 우리 제품과 타사의 제품을 콜라보레이션 한다든지, 또는 외국에 있는 좋은 제품 아이디어를 localizing 해가지고 또 뭔가를 해본다든지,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동원해서 자사 제품의 가치를 부각시키셨을 겁니다. 그러면 기업들이 이렇게 노력을 했을 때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만족을 했지만 일부 소비자들은 이런 기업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만족감을 표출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원한 건 그게 아니래요. 그럼 뭐야? 기업들은 이제 고민을 다시 하기 시작합니다. 뭐지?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건? 이 소비자들이 도대체 원하는 게 뭐야? 고민하고 연구한 끝에 알아내죠. 시장 안에 제품 밖에 있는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찾아냅니다.
이런 소비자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돈을 쓸 때 거기서 오는 쾌감, 이런 걸 추구하지 않고 또 제품이 주는 효용, 그것에만 만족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품과는 무관한 자기의 가치를 중심으로 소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굉장히 특이합니다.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좀 좋게 말을 하면 소비자의 어떤 특징을 하나 알아냈으니까 이게 또 그런 소비자들을 공략할 수 있는 하나의 셀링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최근에 판매하고 있는 생수 페트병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페트병이 있고 원래는 비닐이 하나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뭐 로고나 이런 걸 드러냈는데 이제는 그 비닐이 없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뭐 이유를 추론하는 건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소비자가 환경보호, 자연보호 이런 가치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으니까요. 플라스틱이나 비닐의 사용이 많고 사실 굉장히 많죠. 근데 이것들이 몇 사이클을 순환하다 보면 사실 돌고 돌아서 소비자, 그리고 모든 인류, 또 나아가서 그냥 전 생물, 생태계 자체에 악영향을 미친다. 그러기 때문에 소비를 줄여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소비자 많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 소비자들에게 비닐이 하나 없는 페트병을 이렇게 보여준다 라면 당연히 소비자들은 일반적으로 포장되어 있는 기존 것과 똑같은 그런 페트병을 고르기보다는 이렇게 발가벗은 아무것도 없는 페트병을 고르겠죠. 자, 근데 포인트는 이겁니다. 소비자가 사람한테 정말 필수적이라고 생각되는 생수에게까지 그렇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댔을까? 좀 따지고 본다면 뭐 비약일 수 있겠지만 페트병, 생수 페트병을 만드는 것보다 훨씬 환경에 안 좋은 악영향을 미치는 제품들이 많은데 꼭 굳이 페트병에다 그래야만 했나? 소비자가 야, 제조업체 너네 비닐 안 떼? 안 먹어? 이렇게 과연 했을까요? 아니면 생수 제조업체가 소비자들이 추구하는 가치를 먼저 파악하고 그 다음에 바뀐 페트병을 내놨을까요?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업사이클링 제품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소비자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아, 바야흐로 공급 과잉의 세대다. 아, 공격적인 마케팅 때문에 우리 모두가 너무 필요 이상으로 소비를 하고 있다. 그 탓에 모든 것이 필요 이상으로 제작되고 소비되고 있다. 자원 소모 장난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솔직히 말해서 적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소비자들조차 특정 제품을 만나면 좀 흔쾌히 지출을 하죠. 저는 그 중에 하나가 업사이클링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의 폐타이어, 소방관들이 입었던 낡은 방호복, 아니면 농가에서 쓰다가 찢어진 폐 비닐들, 이런 것들에다가 디자인하고 기술을 섞어서 새로운 제품으로 탈바꿈시킨 제품들을 말합니다. 뭐 새로운 제품이라 그래봐야 완전 새로운 것도 아닙니다. 가방, 다이어리, 지갑 이런 것들이죠.
찢어진 비닐로 만들어진 가방, 소방관이 입었던 방호복으로 만든 다이어리. 상상이 가십니까? 근데 일부 소비자들에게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제품들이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진다는 거죠. 업사이클링 제품, 그리고 이런 친환경적인 제품들을 소비한다면 일반 제품을 소비하는 게 더 줄어들겠지. 포인트는 똑같습니다. 소비자가 기업에게 먼저 이런 업사이클링을 요구했는가? 아니면 기업이 먼저 소비자들의 추구하는 가치, 니즈를 파악하고 재빠르게 움직였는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업사이클링 제품, 업사이클링 산업은 지금도 성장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비자들이 제품 외적인 부분의 가치를 추구하고 그 가치에 따라 소비를 하는 걸 가치 소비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시장은 이렇게 가치를 소비하는 소비자들의 움직임을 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들은 이런 소비 트렌드를 빠르게 쫓아가고 있는 중이고, 어떤 기업이나 광고주들은 아예 이런 소비자들만 딱 보고 시장 안으로 들어오시기도 하시죠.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일련의 예시, 그리고 이 예시들로서 연상되었던 또 다른 예시들, 이런 것들은 따지고 보면 소비자가 제품 외에서 가치를 가지고 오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소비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식의 가치 소비는 제품을 소비하지 않았을 때 완성이 됩니다. 아, 그거 뭐라 그러더라? 네, 이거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겁니다. 소비 자체를 안 하는 거예요. 소비자가 어떤 제품을 소비하려고 봤는데 그 제품을 소비하는 것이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 이상, 정의 이런 것들과 완전히 상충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 혹은 그걸 조금 더 충족시키기 위해서 소비 자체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표현하면 소비자가 소비를 하지 않음으로써 가치 소비를 완성하는 겁니다. 저는 사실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일일이 어떤 예시를 드는 게 적절하다고 생각되지는 않아서 예시를 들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이런 가치 소비의 non-action이 왜 일어나는가에 대해서만 짤막하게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왜 non-action이 일어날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충돌 또는 갈등. 저는 갈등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갈등도 사실 참 여러 가지가 있죠. 세대 간의 갈등, 지역적인 갈등, 성별의 갈등, 역사, 문화 또는 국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종교, 사상, 이념. 사실 갈등은 여러 가지의 형태로 존재할 수 있지만 이게 소비와 만나게 되면 결국 가치 소비의 non-action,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아마 제가 일일이 어떤 사례들을 열거하지 않아도 영상을 보시는 광고주들께서는 어떤 사건들이 사라락 머리를 지나가셨을 겁니다. 네, 바로 그게 소비자가 소비를 하지 않음으로써 가치 소비를 완성한 케이스들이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장 안에 제품이 주는 효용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소비자들이 존재한다. 그리고 제품 외적인 가치를 추구해서 어떻게 보면 특정 제품만 추구하는, 소비하는 소비자도 있다. 우리는 이런 소비자들을 가치를 소비하는 소비자라고 부르고 이런 소비자들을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눠볼 수 있다. 첫 번째, 가치 소비를 하기 위해서 소비를 하는 사람. 두 번째, 가치 소비를 하기 위해서 소비를 하지 않는 사람. 자, 우리가 가치 소비에 대해서도 얘기를 조금 해봤고 또 가치 소비를 하는 소비자들을 두 가지 형태로 나눠봤습니다. 알았고 나눴고 그럼 끝? 아니죠. 사실 기업과 광고주 그리고 마케터의 고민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혹시 자사의 제품이 고객들이 추구하고 있는 어떤 원대한 가치와 접점이 있는가? 혹은 뭐 조금이라도 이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가? 이런 거를 먼저 확인해야 되고, 혹시나 만약에 그런 가치를 내재하고 있다면 이게 지금은 좀 정확하게 표현이 되고 있는가? 사람들이 우리 제품을 있는 가치 그대로 봐주고 있는가? 또 반대로 우리가 우리 제품을 홍보하거나 알리는 과정에 있어서 사람들이 배척하는 가치의 일부를 담지는 않았었나? 그래서 우리 제품이 시장에서 더욱 폄하되고 있지는 않나? 이런 것들을 한 번쯤은 쭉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왜? 우리 모두는 가치 소비를 하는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고 싶지 배척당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사업을 하시는 광고주들께서는 사실 고려해야 될 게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그 중에 광고 그리고 마케팅 이런 부분에서 도움을 받으시려고 대행사를 찾으시곤 하십니다. 근데 간혹 어떤 광고주께서는 대행사의 마케터를 그냥 단순 외주업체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마케터로서 말씀을 드리면 자사의 마케팅을 맡아줄 마케터를 채용하실 때 이 사람이 단순히 기술적인 업무만 처리하도록 그런 역할을 기대하셔서는 안 됩니다. 업계의 현황 그리고 자사의 발전 과정, 발전 방향 이런 것들을 좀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면서 광고주와 마케터가 어떻게 보면 동반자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런 과정을, 이런 역할을 기대하셔야 됩니다. 왜? 그래야 효율이 나오니까. 그런 의미에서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광고주께서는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까요? 아니면 이런 고민을 같이 하는 마케터와 함께 하고 계십니까? 아니시라고요? 그럼 뭐 하세요? 전화 안 주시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